네, 이번에는 이제 축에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다 접한다. 그래서 축에 이렇게 동시에 접한다의 표현입니다. 동시에 접한다. 그럼 봐보세요. 동시에 접한다니까 여기 이렇게 그릴 거예요. 여기가 될 수도 있겠고, 여기가 될 수도 있겠고, 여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렇게 잡으세요. 요거는 요거 요거니까 반지름이 R이라고 표현한다면 이 중심의 좌표가 R, R일 거예요. 요쪽은 뭡니까 선생님? 그러면 부호에 조심해서 마이너스 R, R일 거고, 이쪽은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일 거고, 이쪽은요 R, 마이너스 R일 거야. 요렇게요. 어떻게 잡히는가? 중심에 잡는 걸 잡아보세요. 자, 이렇게 잡아보면 뭔가가 미지수가 한 개로 줄었어요. 그래서 식이 한 개만 필요하면 되는 형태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읽어보면 뭐뭐뭐를 지난다 나왔네요. 지난다. 대입하려고 나오겠고요. 아, X축가 동시접한다라는 거 표시를 해뒀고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보세요. 여기 4,2가 있으면 아, 작게 지나는 원도 있고 크게 지나는 원이 있으니까 두 개의 중심 사이 거리를 구할 수 있구나, 이런 얘기네요. 자, 그러면 뭐라고 잡자고요? 반지름을, 네, 중심을 R, R이라고 잡자고요. 미지수가 한 개가 돼야 한다고요. 지나는 점이 한 개밖에 안 나와서 식 한 개밖에 안 돼요. 그래서 x-r의 제곱, y-r의 제곱은 r의 제곱이다, 이렇게. R의 제곱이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가 4,2를 대입해 줄 겁니다. 자, 정리했더니 16-8r 플러스 r제곱, 4-4r 플러스 r제곱은 r제곱이 됐네요. 좋습니다. r제곱 r제곱 없어지고 식 정리하면 r제곱 마이너스 12r 플러스 20은 0입니다. 인수분해했더니 r-2, r-12 0이 되는 걸 알겠네요. 따라서 r은 2, r은 10이 됐네요. 아, 두 개 나온 거 맞네요. 맞네요. 두 개 나왔으니 여기가 10, 10, 여기가 2, 2 이렇게. 그럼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려니까 거리 D는요, 루트 10에서 2를 뺀 거의 제곱, 10에서 2를 뺀 거의 제곱하면 되겠네. 그랬더니 아, 8 루트 2입니다. 라고 해서 8 루트 2를 골라주면 2가 되겠네. 이래서 아, 중심 사이 거리로 이렇게 따라가서 여기는 지금 1사분면이니까 그냥 R, R 잡았지만 1사분면이 아니라면 요거 이 부호 잡는 거, 요거 부호 잡는 거, 그 중심 잡을 때 절대값은 됐고 부호 잡는 것만 조심하면 됩니다.
선생님 이거예요?
꽤 자주 볼 수 있는 형태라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하나 좀 잡아 놓으셔야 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잡아보세요. 아, 동시에 접한다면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고요. 여기는 인수분해가 되니까 다행이지만 인수분해 안 될 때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뭔가 식을 써야 할 필요도 있는데 여기서는 인수분해가 됐습니다. 정리해보세요.